안녕하세요 여러분, 잔먕데이입니다. 제가 저번에 다이소에서 산 디즈니 프린세스 다꾸템 리뷰를 했었는데요. 조금 늦어졌지만 그 다꾸템들로 일주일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에는 소소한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이렇게 보라보라한 <laughs> 디즈니 다꾸템들을 조금 가져와 봤고, 요 속지는 다이소 속지는 아닌데 요 보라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다가 꾸며줘야겠다 싶어가지고 가져와 봤어요. 이제 다이소 재료들로 꾸며볼 건데 요거는 그 1,000원짜리 그 가렌더에 있었던 <laughs> 것들인데 다꾸에 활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요렇게 메인으로 좀 큼직큼직하게 자리를 <laughs> 잡아주려고 해요. 그럼 다꾸하기 좀 더 수월해지니까 이렇게 두꺼워서 한번 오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놓고 아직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도록 붙이진 않을게요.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 떡메모지예요. 감성적인 떡메모지인데 요 보라 색깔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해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예쁘다. 이 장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에요. 오려서 붙여볼게요. 뭔가 실 스티커 같이 됐네요. 왕자님이 타고 다니는 말 같네요. 되게 몽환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요 노란 동그라미로 그 라푼젤의 명장면인 그 풍등 그 장면을 한번 연출을 해보려고 합니다.
훨씬 빛나는 느낌이 나서 좋네요. 뭔가 이런 무늬가 있었던 것 같은데 괜히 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꽃다발을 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구멍이 난 곳을 여기에는 제가 좋아하는 라푼젤의 명언 같은 것들을 좀 간단하게만 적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월요일 라푼젤 다꾸도 끝냈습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인데요. 화요일은 신데렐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이 다이소 미니 카드로 약간 그 무도회장의 초대장 같은 느낌을 줄 거고, 그리고 이런 봉투, 돌아다니는 <laughs> 봉투로 약간 누더기 같은 그 신데렐라의 그 변신 모습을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던 디자인 색종이에요. 그 다음에 이 스티커북을 활용해 줄게요. 제가 다이소 스탬프가 이렇게 있는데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이 없어서 오늘 한번 써보려고 해요. 먼저 이거는 이거랑 같이 사용을 해주는 건데, 이때 이날 초대를 이제 받아서 가는 날이니까 이렇게 디데이 표시를 해주고, 네, 이렇게 화요일 신데렐라 다꾸도 완성입니다. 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수요일은 인어공주로 한번 다꾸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 떡 메모지에다가 조개 모양을 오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소 기본 도형 스티커를 이용해서 물방울 모양을 연출해 볼게요.
네, 이렇게 수요일 인어공주 다꾸도 완성입니다. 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백설공주로 다꾸를 해볼 거고요. 이 노란색 종이를 거울 모양으로 오려가지고 백설공주의 마스코트인 거울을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책 표지에 있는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주려고 마스킹 테이프로 오려봤는데 되게 귀엽게 됐네요. <laughs> 이렇게 백설공주 다꾸까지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금요일은 알라딘 컨셉으로 한번 다꾸를 해볼게요. 먼저 이 색종이를 이용해서 양탄자를 한번 만들어줄게요. 그 다음에 요 반짝거리는 색종이들로 마스킹 테이프처럼 한번 응용을 해줘볼게요. 어렸을 때 이런 반짝거리는 종이로 종이 접으면 완전 인기 만점이었는데. <laughs> 좀 더 작은 동그라미를 원할 때는 펀치로 뚫어주면 돼요. 네, 이렇게 금요일 알라딘 다꾸도 완성이에요. 네, 오늘은 토요일인데 주말이니까 좀 밝은 느낌으로 요 체크 속지를 이용해서 한번 꾸며줘 볼게요.
네, 이렇게 토요일 잠자는 숲속의 공주 다꾸도 완성입니다. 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은 미녀와 야수로 다꾸를 해줄 거예요. 먼저 요 양면 색종이로 살짝 속지를 톤업 시켜줄게요. 이번에는 제가 요거를 소개를 안 해드렸더라고요. 여기에서 조금 응용을 해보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진짜 예쁜 사진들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잠깐 구경시켜드리면은 진짜 이거 미쳤습니다. 진짜 어떡해. 너무 아름다운 한 장면이에요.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 여기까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레이아웃을 먼저 잡아보고 오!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해졌네요. 이걸로 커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귀엽다. 그 다음에 요 다이소 펜으로 여기 위에 미녀와 야수라고 한번 적어줘 볼게요. 네, 이렇게 일요일 미녀와 야수 다꾸도 완성입니다. 자, 월요일부터 제가 이때부터 펀치를 잘못 들어가지고 조금 빵꾸가 <laughs> 있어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바로 요 <laughs> 다이소 디즈니 키링과 함께 다이소 디즈니 다꾸템들을 소정으로 좀 보내드리려고 해요. <laughs> 요즘은 이 키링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희소성이 떨어지긴 했는데 제가 이거를 구매할 때만 해도 이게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챙겨드리면 좋겠다 생각해서 샀던 거거든요. <laughs> 아쉬워요. 제가 예정보다 영상을 늦게 찍는 바람에. 여튼 이벤트 응모 방법은 이 영상 댓글에 좋아요와 구독 여부를 알려주시고 참여합니다와 함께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을 남겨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서 랜덤으로 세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기간이랑 응모 방법은 더보기란에 자세히 입력해 놓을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항상 저의 영상을 보러 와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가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